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목표가 하락 리포트에 저 PBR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황금거북이도 매수 고려하는 성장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이 상승 추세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 년 연속 매출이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영업이익도 사 년 연속 상승하고 있기는 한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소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오 년 이익을 기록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최고 실적을 달성했고 영업이익도 십칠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이로 높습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보합 추세입니다. 그래도 직전 분기 대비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은 좋습니다. 최근 모든 분기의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잘 기록하고 있네요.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매출은 상승했는데 이익은 감소했습니다. 아직 재무제표가 좋으니까 주가가 크게 떨어질 이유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십일월이라서 그런지 삼 분기 실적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좋아서 알오이도 높은 주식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지요. 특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알오이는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이런 주식을 좋아합니다. 성장만 하고 재무 안정성이 불안한 주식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주식은 재무 안정성도 좋습니다. 삼 년 평균 백 퍼센트 이하 부채 비율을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부채 비율은 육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지요. 낮은 부채 비율의 좋은 유보율은 좋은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덴티움입니다. 최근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해서 황금거북이가 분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분석하고 싶었던 주식입니다. 건강관리 업종에 있지만 실제로는 치과 임플란트 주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경쟁사는 상장 폐지를 당해서 반사 이익을 얻었던 주식으로도 알려져 있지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칠천억 정도로 중형 주식이지요. 좋은 재무제표에 좋은 재무 안정성에 좋은 알오이를 기록하는 덴티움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고점 대비 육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뉴스를 보면 대신증권에서 삼 분기 실적 기대치를 하회해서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오면서 주가가 더 빠지는 모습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빠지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지요.
덴티움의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임플란트 전체 치료 과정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동남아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시장은 미래 성장성이 넓은 시장입니다. 젊은 인구도 많은 국가들이 있으니까요. 경제 성장률도 훌륭한 나라들입니다. 제가 여행을 안 다니고 만약 투자만 지속한다면 베트남과 인도 쪽에 이티에프나 펀드를 투자해 놓을 것입니다. 아무튼 주요 주주가 사십팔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이 십사 퍼센트 투자 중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낮지만 외국인이 많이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미래 성장성이 높기 때문이겠죠. 제품 매출 비중을 보면 수출 비중이 높은 덴티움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수출을 하고 있는데요. 그 말은 해외에서 알아주는 수출 제품이라는 뜻입니다. 해외 시장은 개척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사람 몸에 직접 사용하는 제품이라면 기술력과 안정성이 검증돼야 하니까요. 그런 부분에서 보면 훌륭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덴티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사 년 미국을 시작으로 중국, 독일, 러시아, 태국, 이란, 베트남, 일본 등 여러 국가의 해외 영업망 확충을 하고 있습니다. 한 대륙도 아니고 세계로 진출하는 모습입니다. 미래 성장성 상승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여전히 미래 성장성이 높고 해외에서 알아주는 제품을 판매하는 주식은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외 수출을 많이 하는 제품들은 미래 성장성이 높으니까요. 덴티움의 최근 뉴스를 보겠습니다. 저는 특징주 뉴스 중에서 주가 하락 뉴스를 좋아합니다. 거기서 덴티움은 삼 분기 실적 부진에 주가 하락을 기록한다고 합니다. 대신증권과 하나투자증권에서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대신증권과 하나투자증권은 아직 매수하기 전이라서 주가가 좀 더 하락하기를 기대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에 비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뉴스에서 미래에셋증권은 다른 뉴스들을 언급하면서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이미 매집이 끝났을지도 모르지요. 주가가 더 오르길 바라는 모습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이렇게 목표가 하락 리포트를 좋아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덴티움 주식을 보겠습니다. 동일 업종 대비 낮은 피이알을 기록하고 있는 덴티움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열 배 이상의 피이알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피이알은 일곱 배 수준입니다. 지난 오 년 기준 제일 낮은 피이알입니다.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피비알은 일 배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 주식가치와 자산가치가 비슷한 수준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아도 제일 낮은 피비알입니다. 성장 주식인데 자산가치 주식으로 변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낮습니다. 재무제표는 사 년 동안 상승 추세였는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도 낮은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 같은 배당금으로 생활하는 투자자가 덴티움 주식을 배당 목적으로 투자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사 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 연속성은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죠. 배당금은 매년 조금씩 상승하고 있기는 하지만 배당 수익률 자체가 워낙 낮습니다. 배당으로 큰 기대를 할 수 없는 주식입니다. 치과 산업은 여전히 성장 중인 산업입니다. 경쟁사 중에 횡령 사건으로 유명했던 오스템 임플란트 주식을 보겠습니다. 세계 일 위를 위한 글로벌 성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답니다. 이제 비상장 주식이지만 재무제표는 여전히 좋은 경쟁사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매출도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지요. 주식 거래가 어려울 뿐이지 사업은 잘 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이 불안하다고 합니다. 중국 시장도 둔화되었다고 하지요. 기관 투자자가 공포를 조성하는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낮은 덴티움입니다. 하지만 저 피이알에 저 PBR 주식입니다. 성장성이 높은 주식인데 전통적 투자 기준에 적합한 주식이 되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덴티움의 현재 주가가 저점 구간이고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평가 구간은 오만 원부터 육만 삼천 원 사이입니다. 지금 저평가 구간 상단에 진입했습니다. 참고로 덴티움의 매물대는 십만 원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스템 임플란트 사태 때 주가 상승을 비정상적으로 해서 그런가 봅니다. 지금 주가는 원래 수준으로 내려왔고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는 낙폭과대 수준입니다. 목표가 하락 리포트의 영향도 있어 보입니다. 좋은 주식은 저평가 구간에 투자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요. 황금거북이의 덴티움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은 상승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익이 소폭 감소했지만 큰 문제는 아닙니다. 재무 안정성은 좋고 주가도 저평가 구간에 있습니다. 배당 연속성은 만들어지고 있지만 배당 수익률은 낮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저 피이알, 저 PBR 구간입니다. 미래 성장성도 좋고 알오이도 높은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덴티움 주식에 대해 별점 칠 점 오 점을 제시합니다. 상장된 임플란트 주식 중 투자를 시작하기 좋은 구간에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소액 매수 의견입니다. 오만 원 초반으로 내려오면 매수 비중을 높이겠습니다.
뼈는 부러져도 시간이 지나면 붙습니다. 치아는 망가지면 다시 돌아오지 않지요. 그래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황금거북이도 해외에 있지만 어떻게든 한국에서 치과 진료를 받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중요하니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